사대강 홍보 영상 속 가뭄 지역인 경남 남해. 동영상은 지난해 가뭄 당시의 상황이었다.
배경이 이쪽이네, 그죠?
새는 데가 여기. 예, 예.
여기. 아, 여기. 어.
여기서 그 소방호스를 쫙 깔아가지고 저 위에 그 물탱크, 간이 상수도 물탱크까지 옮겨가지고 물을 그 호수를 소방차 두 차, 세 차 넣어가지고 그것도 뭐 며칠만 오니까 그렇게 채우면.
예, 예, 예. 그, 예. 아, 아, 음.
다시 겪고 싶지 않은 가뭄의 고통이었다.
정부에서 사대강 사업 할 때 요, 요거를 갖다가 여기 막 물이 이렇게 가무는 데가 많다 이렇게 해서 하더라고요.
아, 예.
사대강 사업 하면서 여기 뭐 더
그럼 저기 뭐
들어오거나 뭐 이런 건 없나요?
사대강 사업은 여기와는 관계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음.
사대강 뭐 준설이나 이런 거 뭐 큰 강의 흐름을 어떻게 했는데 그런 거지. 사대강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남해 쪽은 사대강하고 좀 거리가 안 멀겠습니까? 여기는 섬이고 하니까 안 노네.
음. 아, 물이 지금은 안 나오네요?
예, 지금 안 노네.
다행히 지하수 개발 사업이 성공해 지난해보다 사정은 나아졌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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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네.
물이, 어, 물이 안 나오네?
여기 노네.
아, 여기 나옵니까?
여기는 이제 지금 여기는 여기는 지금 그 탱크에 들어있던 물.
아, 나오네.
위에 아까 탱크, 간이 탱크 거기다 이어가지고 매일 저녁마다 이제 순번지 돌려가지고 낮에는 혹시 또 하면 들어가 버리면 잘못 틀어놓으면 계속 나올 수 있으니까.
아, 아, 저기 아주 편안하게 물 쓰시는 상황은 아니네, 그죠?
그렇지. 예.
그때보다는 많이 나아졌지만은,
그때부터는 뭐 아주 양호해졌지만 매일매일은 그것도 좋아졌습니다.
음.
엄청 좋아졌습니다.
<laughs> 그때 비하면.
예, 예.
자, 요, 여기 지금 옛날에는
이곳은 사대강 홍보 동영상에 등장했던 또 다른 가뭄 지역, 경상남도 삼덕 저수지다. 지난해 팔십 년 만에 최악의 가뭄으로 저수지의 바닥이 거북등처럼 갈라졌다.
준설 사업하고 좀, 좀, 그 앞에 좀, 좀 파내가지고.
동영상은 당시의 상황이었다.
아, 맞죠? 그거, 그때 그거 맞습니까?
네, 뭐.
아.
그때는 뭐 쩍쩍 갈라져가지고 물 한 방울도 없었는데.
요게, 요게 저 어디에 나오는 거 하면요. 그 사대강 사업 하는데 이렇게 선전하는 그 영상 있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거거든요, 요게. 그래서 이, 이게 지금 그러면 사대강 사업하고 관계가 있는 겁니까?
사대강 사업하고는 지금 관계는 없는데, 이거는 관계가 없어.
네.
이거는 뭐, 요, 우리 저수지 말 때문에 이 강이 또 이리 건너가는 것도 뭐, 임금 말에 강이 건너가는 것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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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관이 있을는지 모르지만.
네. 네.
근데 사대강에만 투자를 하지 말고, 우리 인대도 준설사업 좀 해달라, 이거야.
아.
해마다 홍수로 토사가 밀려들어 저수지 바닥이 높아지는 바람에 물 보관량이 줄고 있다. 그러나 주민들이 바라는 준설 사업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사대강 홍보 동영상 속 가뭄 대표 지역으로 등장했던 삼덕 저수지와 남해 유구마을.
두 곳 모두 사대강 사업과는 동떨어진 지역이고 사대강 사업의 어떤 혜택도 누리지 못한다.
사대강 살리기 사업 구간하고는 아무 관계 없는 지역을 예를 들어서 지금 물 부족을 설명하는데 왜 그랬을까요?
글쎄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현 시점에서 사대강 본류 구간, 어, 다시 해서 사대강 사업을 하는 구간에서는 물이 부족한 지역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아마 그래서 산간 농촌 지역, 도서 해안 지역에 실제로 물이 부족한 지역을 예를 들은 것 같은데, 그렇다 그러면은 그쪽 지역, 물이 부족한 지역에서 물을 개발해 줘야지, 실제로 물이 풍부한 사대강 본류 구간에서 물을 확보한다는 것은 예산 낭비의 요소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산 낭비라는 지적을 받는 또 다른 사대강 사업. 정부는 사대강 사업의 일환으로 이 저수지의 뚝을 높여서 물 보관량을 대폭 늘릴 계획이다. 그런데 이 지역에는 가뭄이나 홍수 피해가 별로 없었다고 한다.
갈수기만 놓고 봤을 때는 뚜기를 높여서 수량이 많아지면 도움이 되는데, 그 워낙 이제 많은 예산을 투입하는 공사다 보니까 꼭 그 방법밖에 없나 하는 의문도 들긴 하고 그렇습니다.
이 사업으로 아흔여섯 개 저수지의 뚝을 높이는 데 모두 이조 삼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다. 그런데 확인 결과 아흔여섯 개 저수지 가운데 일흔세 곳은 지난 삼십 년간 단 한 차례도 가뭄이나 홍수 피해가 없었다.
사대강 사업의 구십육 개 둑높이기 저수지는 삼십 년 동안 평균 담수율이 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데 또 삼십 년 동안 상습적으로 늘 가뭄과 홍수를 겪은 지역은 단 한 저수지도 없습니다. 가끔 한두 번씩 겪은 지역은 스물세 곳이 있는데 그것도 평균 담수율을 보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넘어나기 때문에 시급하게 둑높이기 사업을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지역을 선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대강 사업 대상에 선정된 아흔여섯 개 농촌 저수지는 사대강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다. 가뭄과 홍수 피해가 극심한 다른 저수지를 두고 굳이 아흔여섯 개를 선택한 이유는 따로 있다.
아울러 하천 주변에 개량한 농업용 저수지로 물을 흘려보내
갈수기에 사대강으로 물을 보낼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선정 기준이었다.
그러니까 오히려 고성의 그 삼덕 저수지처럼 어, 이 가뭄과 홍수를 많이 겪고 있는 지역에 십 년, 십오 년 걸리는 예산들이 올해 한 오천억 정도 확 줄어들어 버렸어요. 이런 예산들을 그런 예산들로 다 빨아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진공예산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지난 금요일에 방송된 대통령과의 대화.
이조 드는 거 이거 다 일 년에 뭐 그래 오 년 되는데.
이명박 대통령은 사대강 사업의 예산 투자 효과를 확신하고 있었다.
이 수해를 당할 때 사조억씩 매년 넘는 예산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엎드려도 평소에 사조억이 들어갑니다. 강에서. 그러면 그 사조억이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그걸 매년 한 일, 이조만 더 보태가지고 한 공사를 해서 한 삼 년 후에는 앞으로 매년 들어가던 사조가 훨씬 줄어들 겁니다. 그럼 국가적으로는 한 사, 한 오, 육, 늦어도 오, 육 년 지나면은 국가 예산은 굉장히 도움이 돼요. 장기적으로 그게 되니까요.
우리는 주요 지자체가 올 칠월에 홍수 피해를 집계한 자료를 입수했다. 사대강이 포함된 국가하천과 지방하천, 소하천의 피해가 각각 집계돼 있다. 낙동강 하류에 위치한 부산광역시. 그런데 국가하천 피해란이 비어있다.
예, 국가하천 경우에는 음, 숫자가 안 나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국가하천은 피해 없었습니다.
아, 국가하천은 전혀 피해가 없었습니까?
예, 예.
음,
국가하천은 요즘은 정비가 거의 정비율이 좋아가지고 국가하천은 요 근래 들어서 피해가 없습니다.
금강유역의 충청남도 역시 국가하천 피해가 공란이다.
예, 국토해양부 소관 국가하천에 대해서는 피해가, 예, 피해 보고가 저기 그 발생된 상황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 여기 빠진 겁니다.
경상남도는 총 이백구십이 건 가운데 국가하천 피해가 두 건이다.
본류
낙동강하고 양산천하고 그렇습니다.
낙동강 본류 한 개하고.
본류의 한 개, 한 개. 그 지류인 양산천 한 개 그렇습니다.
올해 칠월 전국 지자체 홍수 피해 가운데 사대강 본류의 피해는 영 점 오 퍼센트, 구십구 점 오 퍼센트는 지방하천과 소하천 피해였다. 홍수 피해가 가장 극심했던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수해 복구액 가운데 사대강이 포함된 국가하천 비율은 칠 퍼센트다. 사대강만 따지면 더 줄어들 것이다. 결국 사대강 사업을 하더라도 기대만큼 수해 피해가 줄지 않는다는 결론이다. 그럼에도 정부는 사대강의 바닥을 깊게 파서 홍수 수위를 낮추겠다는 계획이다. 생태계 파괴 논란까지 일으키고 있는 이 준설에는 모두 오조 원이 투입될 예정이다.
홍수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 지류에다가 홍수를 줄이는 시설을 설치하는 게 치수 정책의 기본이지, 본류, 본류에다가 수위를 낮춤으로 해서 지류의 홍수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은 납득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정책입니다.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사대강이 우리나라 인구라든가 자산이라든가 유역면적 측면에서 보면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저희 사대강을 먼저 투자를 하고 나머지 이 차로 이제 나머지 지방 하천이나 소하천에 대해서도 투자하는 게 전체적으로 국가의 어떤